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총을 mastery를 600까지 못 찍어왔습니다. <laughs> 아, 뭐야 이 사람들. 아이, 나 지금 사과하고 있단 말이야. 잠깐 비켜주실래요? 어쨌든 mastery를 못 찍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mastery가 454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생각보다 mastery 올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어쨌든 오늘 블록스 프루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패션 괜찮은데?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당연히 열매부터 야무지게 살짝 뽑아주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열매 뽑아주면은 레전더리 열매 돌리기 바로 님 가져요. 총 마스 600 찍으셨나요? 아직이용. <laughs> 못 찍었어요. 상점에 뭐 파나 볼까? 오늘 어차피 여러분들 총사니까 얼음 한번 먹고 갈까? <laughs> 패션이 줌 회의하는 회사원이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 소울기타에 맞는 열매 추천받습니다. 소울기타는 고무라고요? 고무가 총댐을 안 맞아? 그래? 어? 총댐을 안 받는 고무? 어? 괜찮을지도? 요거 가자. 친절한 마음. 오늘의 타이틀은 이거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키웠잖아. 소울기타를 좀 키웠으니까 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무장색 흰색으로 좀 바꿔올게요. 오늘 왠지 컨셉이랑 흰색이랑 잘 맞을 것 같아. 오늘은 친절한 동희씨 가도록 할게요. 끝났다, 끝났어. 뭐야, 나 무지개색으로 바꿨구나. 백설공주. 일단은 여러분들 원래 항상 어떤 걸 하기 전에 손부터 풀고 가는 게 맞아, 얘들아. 손부터 일단 야무지게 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창 들고 갈게요, 떡창. 오케이. 기어 세컨 한번 싹 써주고. 오, 멋있어. 약간 화난 것 같지 않습니까? 좋았어, 갑니다. 오소이, 오소이. 뭐야, 이 사람도 고무네? 아, 그래서 총 데미지를 안 받았구나. 아, 나 총산데. 총 데미지를 안 받으면 어떡해요. 여기. 와, 총 데미지를 아예 안 받네? <laughs> 야, 고무가, 잠깐만. 자, 고무가 이런 장점이? 아니, 잠깐만. 그렇다면은 소울 기타를 안 받는 거 아니야? 쿠롱도 데미지 안 받겠지? 고무 너무 좋은데? 고무 무제한 사기 너무 잘했죠? 저 선생님. <laughs> 뿜. 풀문이네? 미라지? 그러면 내가 도와줘야지. 가자, 얘들아. 이거는 형이 도와줄게. 고무가 쿠롱 독총사 천적이네. 야, 쿠롱 독총사 한번 끼고 와봐. 좀 이따. 아, 죽지 말고요. 자, 갑니다. 오늘의 운세로 미라지? 오케이. 저기요. <laughs> 님 죽어요. 엘리 받아요, 엘리. 야, 근데 얘들아, 미라지 섬 뜰삘이야 오늘 진짜. 저기 4차 각성하는 일본인 있네요. 방해합시다. 3, 2, 1. 3, 3, 1, 2. 오케이. 저거 뭐지? 저 미라지 섬인가? 어? 로딩이 안 된 건가? 사라졌다. 인생 참 씁쓸하다. 뭐가 씁쓸한데? 저 친구, 야, 벌써 씁쓸하면 어떡해. 형 나이 되면은, 어? 예. <laughs> 이게 뭐이시단가? 아니, 해왕 3마리는 <laughs> 못 참지, 얘들아. 이게 총사가 여러분들 장점. 해왕 잡기 너무 편하다. 나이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다 받았죠? 돌아갑시다. 달다 진짜. 이게 여러분들 달달한 거 아니겠습니까? 해왕 세 마리는 예, 못 참죠. 어? 뭐야? 짭 아니야 이거? 정말 찐이야 이거? 와 진짜네? 뭐야? 해왕 뭐지 얘들아? 그럼 다시 출발. 라떼는 말이야 사이다에 육포였어. <laughs> 몇 살이야? 왜 자꾸 어른인 척해 임마. 어린이는 어린이일 때 가장 멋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뭐야? 아, 오늘 뭐 다 나오냐 얘들아? 왜 오늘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야야야야야야야! 야! 내 배를 왜 훔쳐가냐? 동이 화났다. <laughs> 몸통박치기 각이죠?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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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태워줄 거야? <laughs> 어? 탔네요. 형 칭호가 좀 이상해. 칭호가 말이 안 되는데? 칭호 딱 났는데 뭔 소리야? 형 칭호로 <laughs> 거짓말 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얘들아 미라지 섬 실패했다. 아쉽게 됐다. 아쉽게 됐어. 쿠릉 독총사 찾아요. 저요. 오세요. 아니면 차단입니다. <laughs> 아 사실 아니었어요. <laughs> 그래? <laughs> 미리 말함 쓰고. <laughs> 아니 쿠릉 독총사 찾는다니까? 총사 최강 카운터야 얘들아. 총 데미지 안 받아. 쿠릉 데미지 안 받아. 나 빛 잘 써. 나랑 뜨자. 딱 맞춰서 풀문이 끝났네요. 님 hi요. 님 옷이 왜 그래요? 반바지 에반데요. <laughs> 왜요? 반바지가 왜요? 그 님 선 넘으셨네요. 님 바지도 반바지 만들어 드릴게요. 간다! 마 덤벼라! 응, 나 총사 응애. 님 총 데미지 안 받음 응애. 고무고무 새총 대포 평타. 야! 어 뭐야? 언제 끝났어? 와 이거 몰랐는데? 이거 동의 인성 논란이 <laughs> 있을 듯. 아니 PVP 언제 끝났는데 몰랐지 형은. 리얼 키읔키읔. 어 독총사다. 응 독총 무시하죠? 응 무시하죠? 스매시. 아! 응 독총 안 맞죠? 한 대 맞으면 난 간다. 아 갔다. 총사 총사 원거리. 얘 슬로우 2개 찍었나봐. 너무 느린데 얘들아? 아 그렇네. 야 너무 느려 얘들아. 진짜 속도가 아예 안 나와. 아이 오늘 다 지네. 이렇게 지면은 좀 씁쓸한데 그지 얘들아?
얘는 이길 것 같다. 오, 이겼다! 예! 오케이, 첫승. 나이스. 내가 볼 땐 여러분들 현상금이 저 위에 3명 보이죠? 800만, 1000만, 2700만. 저 친구들이 잘하는 거야. <laughs> 뭐야 쟤는. 님! 잘 가시오. 진지하게 할까? 진지하게? 기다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진심 모드로 갑니다. 저 친구랑은 맨날 장난치느라 제대로 PVP를 해본 적이 없어 얘들아. 오늘은 좀 진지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아이! 어차피 총사니까 얘들아. 요거 지트 요거 들고 무빙하는 거요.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펀치! 어, 이겼다! 나자! <laughs> 아, 예. 화나네. <laughs> 눈뽕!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뿅! 탁! 뽕! 뽕! 따! 야! 승리! 예. 오, 여러분들 차라리 지트가 낫겠다. 총사. 어차피 콤보는 포기한다 뭐 그런 느낌으로 가버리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아, 찾았다 얘들아. 드디어 찾았다. 상대 총 데미지도 안 받고 여기다가 지트에다가 가튜에다가 소울기타 이렇게 딱 4개의 조합을 하면은 찾았어 얘들아. 이게 바로 총사야. 콤보 포기하세요. 그리고 필수템 부족한 딜을 채워줄 4차 각성까지 요렇게. 근데 4차 각성도 그냥 4차 각성이면 안돼. 스카이피안 4차 각성으로 해야 됩니다. 야, 너 어디 가냐? 뭐함 동희 진짜. 제가 도망감. <laughs> 아니 제가 도망갔다니까? 아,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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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얘들아, 이거다. 같은 서버에서 죽지 않고 20명 잡기. 요거 재밌겠는데? 이거 해봅시다. 은근슬쩍 현상금을 뺏으려다 하다니. 어허, 그런 건 아니라우. <laughs> 일단 각성을 해야 편하겠지? 한 서버에서 안 죽고 20명 잡기. 현상 아까우신 분들은 뒤로 빠져주세요. 다 빠지네요. <laughs> 님들 해군으로 와요. 해군으로. 2명, 3명, 4명, 5명. <laughs> 잔인하다니. 이게 다 그 타이틀을 얻기 위함이다. 그 현상금을 노린 게 아니다. 현상금을 노린 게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동영, 솔직히 현상금 노렸지 않나? 아닙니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얻은 것 같은데? 132번은 됐네. 어?
야, 타이틀 중에 해적왕이라고 있어. 해봐? 우리 해적단이 해봐? 야, 우리 해적단원이 싹 다 3천만으로 하면은 해적왕 칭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상위 10개 안에 들어야 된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현상금이 full max가 되면은 되겠는데? 무장색 다 얻으면 칭호 준다는데 얼마 드나 살짝만 맛만 볼까요? 88로벅스. 얼마 안 하는데? 아, 한정무장도 있어야 된다고? 그럼 나 영원히 못해? 재출시한다고? 이거 나 이때 그냥 안 얻었었거든, 얘들아. 아, 요거 있어야 되네. 이거 161번하고 162는 이제 못 얻는 칭호래요. 이런 걸 왜 남겨둔 거야? 이제 사실상 얻을 수 있는 게 몇 개 안 남았네, 얘들아. 그렇다면 여러분들 역시 제가 도전할 만한 타이틀은 총 mastery 600이랑 열매 mastery 600이랑 해외 유튜버 잡기, <laughs> 그리고 현상금 올리기, 해군 현상금 올리기, 뭐 요 정도? 요거 마지막 것까지 끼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160개의 타이틀을 얻으면은 뭔가 주잖아, 얘들아. 근데 이론상 전체 타이틀이 166개니까 불가능할라나? 어쨌든 뭐 여러분들 일단은 당장 할 수 있는 퀘스트들은 거의 다 한 것 같고, 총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열매사 mastery 600 한번 키워보는 걸로 하죠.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